자, 이제 여러분들 완전히 바뀌었어요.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제 상황이 달라. 강력한 왕권? No. 이제는요, 신라 말기로 들어가면서 후기로 들어가면서 이제 왕권이 추락할 대로 추락하는, 예, 그런 시기로 접어들게 됩니다. 자, 그 계기가 무엇이었을까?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정치적 맥락 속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지요. 자, 먼저 정치적인 면에서는요, 어떤 사건이 벌어지냐면 김헌창의 난이 터집니다. 김헌창의 난. 자, 여러분들 요 키워드 잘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왜냐면 앞에서 김흠돌의 난을 계기로 해서 왕권이 강화됐어요. 근데 김헌창의 난을 계기로 해서 왕권은 약화돼요. 그러니까 키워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김흠돌과 김헌창을 기억해 놓고 계시라는 얘기예요. 이게 키워드로 나와요. 김헌창이 나왔어. 그러면 통일신라 말기야. 그 혼란한 상황을 여러분 떠올리면 돼. 김흠돌이 나왔어. 그러면 신, 신문왕 떠올리면 되는 거예요. 왕권 강화. 또 키워드라는 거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김헌창의 난이 일어나면서 이제부터 난리야. 이제는. 아, 욕망의 시대야 이제. 예. 진골 귀족 간의 왕위 다툼. 서로 싸우느라고 그냥. 아우. 진골 귀족 간 왕위 다툼, 서로 죽이고 죽이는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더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중앙에서 이러고 있으니 난리가 났죠 지금. 자, 그러니까 왕권이 지금 약화되니까 당연히 귀족들의 기득권이라고 할 수 있는 녹읍, 신문왕 때 폐지되었던 녹읍, 이거 어떻게 되었을까? 군사력으로 쓸 수 있는 녹읍, 이거 어떻게 되었을까? 당연히, 당연히 원위치로 돌아와요. 예, 경제적인 면에서 본다면 신문왕 때 폐지가 되었던 녹읍은요, 예, 이미 이전부터 이미 부활되어 있었어요. 예, 녹읍은 부활되어 있더라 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사회적인 측면을 한번 좀 살펴볼게요. 사회적인 측면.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될 텐데, 자, 중앙에서 지금 자기들끼리 막 서로 싸우고 있는 모습 난리가 났어. 이러니까 지방에 대한 통제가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될 수가 없죠. 그러면서 그 지방에서 내가 성주고 내가 장군이야 라고 하는 사람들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등장해도 이들을 중앙에서 케어를 못 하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싸우는 바빠가지고. 자, 그들을 뭐라고 하냐면요, 바로 새로운 시대를 열 주역들이 이제 드디어 등장하니 바로 그들을 우리는 호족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호족. 예, 장군, 성주를 지칭하는 장군, 또는 뭐 성주를 스스로 지칭하는 그런 호족들이 등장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자, 이제 호족의 역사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호족 일 세대와 이 세대로 한번 나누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호족 일 세대입니다. 음흠. 호족 일 세대라면 누가 있냐면, 아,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들 이 사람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바로 장보고. 장보고. 바다의 신! 누구? 제발 이순신이라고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바다만 나오면 이순신이래. 바다의 신, 해신! 바로 장보고. 장보고 누굽니까? 최수종이요? <laughs> 그럼 왕건은 누굽니까? 최수종이요. <laughs> 아, 이 최수종 이분께서 너무 많은 걸 하셔가지고 역사적인 혼란을 줍니다. 그죠? 자, 어쨌건 장보고, 해신. 저는 이제 장보고 이야기를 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장보고는요, 아, 이름도 없었고요. 어디서 태어난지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선생님 무슨 장보고 이름? 나중에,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 자기가 스스로 지은 이름이에요. 예전에 이름도 없었어요. 그 말은 뭐냐면 통일신라 시대 때 완벽한 흑수저 출신이라는 이야기예요. 지금, 지금 단어로 얘기한다면. 근데 이 흑수저 출신 이 장보고가요, 이 활을 잘 쐈나 봐. 근데 이 당시에 흑수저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지켜야 될 원칙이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면, 좀 가슴 아픈 원칙인데요. 꿈을 가져서는 안 돼요. 네, 꿈을 가져서는 안 돼요. 왜일까요, 여러분들? 제가 얘기했잖아요. 신라는 골품제도라는 게 있다고요. 그 골과 품에 들어가지 않으면 어떠한 것도 이뤄낼 수가 없어요. 너무나도 견고한 유리벽, 뚫을래야 뚫을 수 없는. 에이, 선생님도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절대 없어요. 그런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꿈을 가지면 그때부터 비극이 시작되는 거예요. 생각해봐요. 내가 뭔가를 하고 싶은데 사회적 시스템에 의해서 원천 봉쇄되어 있다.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고 상처받겠습니까? 그런데 이 장보고는 여러분들 놀랍게도 꿈을 갖게 됩니다. 비극이 시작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십 대의 장보고가 너무 고통스러웠던 거야. 활을 잘 쏘니까 자기도 이 활 쏴가지고 좀 장군지까지 한번 올라가고 싶었는데 불가능하거든요. 될 수가 없거든요. 아무리 활을 잘 쏴도. 그래서 아마 바닷가에서 태어났으니까 바닷가 어딘가에 나와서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 우는 과정 속에서 장보고는 결심을 합니다. 자신의 앞에 놓여있는 그 푸른 바다를 건너자. 어차피 내가 이곳 육지에서 내 꿈을 이룰 수 없다면 이 푸른 바다를 건너자 라고 결심해서 건너요. 여러분들 푸른 바다를 건넌다? 지금 여러분들 이 바다 건너면 뭐가 있을까? 바로 검색 들어갑니다. <laughs> 그러면 뭐가 다 나와요. 그죠? 하지만 여러분 이 당시 그런 게 없잖아.
그 말은 곧 뭐냐면 푸른 바다를 건너겠다는 얘기 뭐냐면 그 앞에 무서움과 두려움과 공포가 심지어는 죽음마저도 그를 기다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는 꿈을 이루고 싶었던 거예요. 그 꿈을 이룰 수 없는 이곳에서 상처받고 삶을 사느니 내가 한번 그 무서움과 두려움과 공포 심지어는 죽음까지 기다리는 그 공간에 나를 한번 던져보겠다 라고 해서 그 푸른 바다를 건너게 된 것이죠. 그 건너서 간 곳이 어디였냐면 바로 중국 당나라였습니다. 거기서 반란군을 진압하는 부대에 들어가서 초고속 승진을 해요. 왜? 활을 잘 쏘니까. 그죠? 그런 과정 속에서 장보고가 승진을 하다 보니까 이 바닷가에서 무역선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저 돈 좀 되니? 돈 된대요. 그래가지고 무역업자로 전환합니다. 군인에서 무역업자로 변신. 그래서 이 무역업을 하기 위해서 이 중국에 와 있는 신라인들을 모아요. 그 모아서 이 네트워크 기지를 하나 만드는데요. 그 기지가 뭐였냐면 바로 법화원이라는 곳입니다. 법화원. 법화원. 이 사찰에 이 신라인들을 모은 거예요. 한 이삼백 명이 모였다 그래요. 여기서는 그냥 이 저 부처님의 말씀을 논할 때도 신라어로 했다고 할 정도로 어, 엄청났죠. 이런 네트워크 기지를 만들면서 돈을 버는데 여러분 상상을 초월할 정도 돈을 많이 벌어요. 어마어마하게 돈을 많이 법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 당시에 뭐 빌 게이츠, 뭐 이 당시에 이재용 <laughs> 뭐 이런 거 보면 돼요. 아, 실제로 여러분들 이 장보고는 한중일 삼국의 역사에서 유일하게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평민 출신이에요. 일본에서 이 장보고는 어떤 의미냐면 장보고 아세요? 그러면 아, 장재벌 이렇게 느낌이 딱 이 느낌이에요. 장재벌. 이 중국은 더합니다. 중국 장보고 아세요? 그러면 아이 신, 신, 갓, 네, 갓. 돈을 좀 벌게 해주세요. 그러면 장보고 앞에 가 돈을 이제 저 빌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돈을 번 사람이에요. 엄청난 돈이에요. 상상을 초월할 정도 엄청난 돈을 번 사람이에요. 이 장보고가 이렇게 있다가 어, 이 봤는데 이 신라인들이 해적들한테 끌려와가지고 노예시에 팔린 걸 본 거예요. 그래서 장보고가 신라로 귀국을 해서 왕을 만나죠. 와, 여러분 이게 엄청난 금의환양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 십 대에 예, 진짜 음, 흑수 출신의 이 장보고가 중국 가서 성공해가지고 신라로 와가지고 왕을 만나는 거야. 옛날 같았으면 상상도 못하지, 그죠? 그래서 왕한테 얘기하죠. 내가 해적들과 소통할 테니까 나한테 어떤 기지 하나 만들어 다오 라고 해서 형성된 기지가 바로 청해진 아닙니까? 청해진. 청해진. 바로 지금의 완도가 되겠죠. 완도. 그죠? 예. 아, 이런 장보고가 진짜 이 청해진 설치하고 나서 그 이후에 해적들이 분탕질했다라는 기록이 없어요. 완벽하게 제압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 장보고가 아, 여러분 이 청해진 대사로 임명되는데 사실 청해진 대사도 에, 실제로 존재하는 관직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무리 돈을 벌고 엄청나게 성공을 했다 할지라도 골품에 들어올 수는 없었다는 이야기예요. 그게 한계라는 거예요. 근데 장보고가 자신의 딸을 왕실에 집어넣으려고 하죠.
또 도전하는 거야 지금. 또 다른 벽을 한번 깨보려고 도전한 것이죠. 결과는 어땠다? 아, 염장, 염장, 네가 나를 배신, 이런 염장질. 네, 결국 염장의 칼에 맞고 죽게 됩니다. 장보고의 꿈은 이루어지지 못한 것일까요? 근데 여러분들 제이의 장보고, 제삼의 장보고가 이제 뒤에 따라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보고의 꿈은 그 당시에 이루어졌지, 이루어지지 못했지만 그 씨앗을 장보고가 뿌렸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쨌건 그 장보고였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장보고 보면서 역사를 공부할 때 여러분들 이런 어떤 팩트들 중요하지만, 시험 볼 때 중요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건 뭐냐면 이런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 첫 번째는 뭐냐면 장보고는요, 그 푸른 바다를 건넜다는 거예요. 푸른 바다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상징적 단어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도 모두 푸른 바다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 푸른 바다 앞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장보고는요, 절대 누군가 비교하지 않았어요. 왜 나는 경주 출신이 아니야? 왜 나는 골품에 들어가지 못했어? 왜 나는 부모님이 이따위야? 이런 이야기 하지 않았어요. 오로지 자기가 제일 잘하는 거, 활쏘기. 이 활쏘기 하나 갖고 자신의 삶을 디자인해 나갔던 사람. 이런 것들은 우리가 좀 역사를 공부하면서 놓치지 말아야 될 그런 지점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이 호종 일 세대 장보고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 뒤를 이어서 이제 이 세대들이 이제 장보고 뒤를 잇는 이 세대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누가 있을까요? 자, 갑니다. 자, 먼저 견훤. 견훤. 견훤이 있습니다. 견훤. 음흠. 자, 이 견훤은요, 어, 도읍을 어디에, 이 견훤은 이제 후백제를 세우죠. 후백제. 후백제를 세우고요. 도읍을 어디로 정할까요? 완산주, 완산주, 완산주로 정합니다. 완산주로 정합니다. 어우, 진짜 여러분들 이 견훤이요, 사실 초반에는요 후백제가 후삼국 통일한 줄 알았어요. 아, 이 시대를 우리 이제 후삼국 시대라고 하는 건데 그만큼 힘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국에 심지어는 후, 후당, 중국 후당이라든지 또는 오월에 사신까지 파견할 정도로, 어우, 이거면 뭐 시스템 갖춰있다는 얘기잖아요. 하나의 나라 꼴을 지금 갖추고 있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죠? 이런 어떤 그 사례가 있을 정도로 아주 잘 나간 어떤 그런 모습들, 초기 견훤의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견훤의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죠. 예, 바로 궁예가 있습니다. 궁예. 자, 이 궁예는요, 후고구려를 세우고 있습니다. 후고구려를 어디에? 송악에 세웠지요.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또, 아, 마진, 마진 또 이름을 바꿔요. 또는 태봉. 음흠. 그래서 마진, 태봉. 여기에 수도는 또 이 철원. 요즘에 디엠지 있죠, 디엠지 여러분들. 그죠? 예. 어우, 놀랍게도 여러분들 그 디엠지 가시면 군사 분계선 있잖아요. 그 군사 분계선이 정확히 이 철원, 이 태봉 그 궁예 도성 있잖아요. 궁예 도성을 정확하게 반을 가르고 나가고 있어요. 와.
이러니까 여기가 발굴을 못해요. 군사분계에서 정확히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아, 나중에 이제 이 평화가 오면 가장 먼저 이 발굴이 들어가야 될 곳이 바로 이 철원에 있는 이 후고구려 이 태봉, 어, 여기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 궁예는요, 바로 이제 요 시점 속에서 어 진짜 이게 정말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갖추는데 그 사례가 뭐냐면 그 사례가 지금 광평성. 음흠. 이거 최고 권력기구예요. 뭐 고, 고려의 도병마사 뭐 이런 어떤 그 모델이 되는 이런 모습들을 지금 만들어내어서 아주 완벽한 시스템을 갖추는 선진적인 어떤 그 모습들을 갖추고 있다. 아, 지금 후삼국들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그죠? 그런데 알겠지만 최종적 승자는 누구였다? 견훤과 궁예가 아니라 바로 왕건이었습니다. 왕건. 네, 왕건은 바로 이제 고려를 세우게 되지요. 어디에? 예, 개성. 개성, 송악입니다. 같이 송악이라고 봅시다. 네. 개성, 송악에다가 이 왕건은 고려를 건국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제가 그 과정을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결국은 최종적으로는 견훤과 궁예를 흡수시킨 게 이제 왕건인데, 원래 이제 왕건은 궁예 밑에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궁예가 이제 마진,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다 이듬해 이제 철원으로 이제 옮겨가면서 그때부터 약간 이제 이제 이 에, 궁예 좀 달라져요. 네, 그런 거 있죠, 여러분들. 관심법. 나는 미륵이다. 나는 너의 마음을 안다. 어, 넌 지금 역모를 꾸몄구나. 넌 죽어! 뭐 이런 거 모습 보이면서 결국 궁예가 축출되고 왕건이 뒤를 잇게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 이 승자, 역사는 승자의 역사, 승자의 기록이잖아요. 실제로 그랬을까라는 것도 한번 우리가 좀 고민해 봐야 됩니다. 네. 쿠데타를 통해서 좀 명분 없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을 보인 게 왕건 아닙니까? 그래서 그 명분 없는 자신의 모습을 가리기 위해서 바로 그 궁예를 폭군 형식으로 규정 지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어쨌건 간에. 자, 이 왕건이 그 뒤를 이어서 쭉 가게 되는데 이제 싸움은 견훤과 왕건의 대결이 되는 겁니다. 자, 그 과정을 제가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이 왕건은 결국은, 결국은 후삼국을 통일하게 되었을까? 후삼국을 통일하게 되었을까? 그 과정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과정을 보면 여러분들, 자, 어떤 그 중요한 전투들이 있어요. 자, 어떤 전투가 있냐면 첫 번째 전투는 뭐였냐면요. 바로 고창 전투라는 겁니다. 아니요, 공산 전투라는 겁니다. 공산 전투. 자, 이 공산 전투는 뭐냐면 팔공산, 대군의 대구, 공산. 아, 이 공산 전투는 누구랑 누구랑 싸운 거냐면 바로 견훤과 왕건이 붙은 거예요.
누가 이겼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견훤이 세다니까, 여러분들. 견훤이 이겨요. 압도적으로 이기고 심지어는 왕건이 죽음 일보 직전까지 갑니다. 그런데 그때 이 왕건의 충신, 신순겸, 신숭겸이 왕건에게 이야기하죠. 왕건의 옷을 저에게 주십시오. 제가 왕건인 것처럼 하고 싸워서 시간을 벌 테니 도망가십시오. 라고 해서 결국 왕건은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신숭겸은 이때 죽죠, 여러분들. 예. 어, 그래서 정말 정말 기사회생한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왕건이 죽었으면 고려는 존재하지 않았을 거예요. 후백제가 아마 이 후삼국을 통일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에 대한 복수! 복수! 그것이 무엇이었다? 바로 고창전투입니다. 고창전투입니다. 자, 이 고창전투 역시 견훤 대 견훤 대 왕건의 대결. 네, 여기서 드디어 왕건이 승리하게 됩니다. 이 고창이 어디냐면요, 예, 전라도 고창이 아니고요. 여기는 안동이에요, 안동. 네. 그래서 바로 이런 고창전투 이런 걸 재현하기 위해서 했던 놀이가 바로 차전놀이. 아, 옛날에 우리 저기 뭐냐 선생님 이제 국민학교 다닐 때, 그래요. 저는 국민학교 세대예요. 왜? 네, 국민학교 세대라고. 그때 저희는 차전놀이 했거든요. 요즘은 이런 거 안 하나? 예. 어쩌면 이 차전놀이가 이 고창전투에서 유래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왕건이 승리를 잡은 거야. 예. 잡고 나서 이제 후삼국 통일을 하는 결정적 전투가 있으니 그 전투가 바로 일, 이천 전투다라는 겁니다. 일, 이천 전투. 자, 이 일, 이천 전투는요, 누구랑 누구랑 붙은 걸까요? 신검과 왕건이 붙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여기에 견훤이 또 붙어 있습니다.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형님이 왜 거기에? <laughs> 이런 거잖아, 지금. 아니, 견훤이 왜 왕건 쪽에 있죠? 아, 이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왕건이 이제 승기를 이렇게 잡게 되면, 고창전투로 승기를 잡게 된 이후에 이 후백제가 이제 분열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견훤이 자기의 그 첫째 아들, 이 신검이거든요. 신검을 왕위에 앉히지 않고 그 밑에 있는 아들을 왕위에 앉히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검이 열받아가지고 이 견훤을 어떻게 하냐면, 하, 이거 어떻게 이, 이럴 수가 있지? 이 견훤을 금산사에 유폐를 시켜요. 가둬버리는 거야. 금산사에 가둬버리는 거예요. 아버지를. 아버지를. 야, 아버지를. 결국 이 견훤이 금산사에서 도망쳐가지고 어디로 갔다? 왕건한테 가고 왕건한테 부탁을 하죠. 내가 후백제를 치러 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 아, 어, 너무, 너무 가슴이 아플 것 같아. 자기가 그렇게 애써서 세운 그 후백제를 스스로 무너뜨리기 위해서 가는 그 모습. 아, 견훤은 인생을 어떻게 생각했을까? 아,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정말 잘 나갔는데 견훤. 그죠? 근데 스스로가 직접 그 후백제를 무너뜨리는 그 앞장에 서게 됩니다. 결국은 신검이 무너지고 후백제가 멸망하면서 예, 결국은 삼국통일, 후삼국통일. 뭐 경순왕이야 뭐 그냥 이 저 왕건한테 그냥 갖다 바쳤잖아요. 그죠? 예, 갖다 바치면서 예, 경순왕이 어, 또 이렇게 갖다 바치면서 예, 이렇게 왕건에게 나라를 그냥 줘버리죠. 네. 이 과정 속에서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있을 수 없습니다. 아버님, 이건 아닙니다. 싸우지도 않고 어떻게 그냥 나를 그냥 갖다 들이받칩니까? 저는 동의 못합니다. 라고 해서 어, 말을 입고, 예, 말을 입고 예, 전국을 다녔다는 경순왕의 아들 마의태자, 마의태자 이야기도 또 전개되고 있죠. 아이고, 한나라 망하는 데 있어서는 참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이렇게 등장을 하고 있네요. 네, 좋습니다. 이러면서 결국 최종적 주인공은 바로 왕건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왕건에 의해서 이 후삼국이 통일되는 것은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 진정한 삼국의 통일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그 이전까지는 고구려 영토를 잃어버린 땅, 잃어버린 상황 속에서는 통일이니까 삼국의 통일이 맞느냐라는 논란의 소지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진짜 진정한 후삼국의 어떤 그 통일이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이제 여러분들 이제까지 골품제도의 어떤 폐쇄 신분제도, 네, 이런 것들과는 다른, 이제는 경주 김씨들만 모든 걸 독점한 게 아니라 이렇게 왕씨도 있고 경주 김씨도 있고 경주 최씨도 있고 여러 성씨들이 자신의 뜻을 펼칠 수 있고 실력에 의해서 고위직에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장보고처럼 그 꿈을 꿀 수 없는 그런 사회가 아니라 그 꿈을 펼 수 있는 그 여지가 조금은 상대적으로 열리는 그 모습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왕건이 열었던 이 고려는 고대라고 하지 않고 중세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 인간의 자유의 확장이 조금 더 넓어졌기 때문에, 역사가 진보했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왕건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질 건데, 일단 지금 이거 우린 지금 통일신라 말기잖아요. 난리가 난 거예요. 지금 호족들이 지금 막 그냥 서로 서로 왕이 되겠다고 지금 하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러니까 아, 사회가 어떻겠어요? 특히 백성들의 삶은 어떻겠습니까? 예, 이 지금 지방에서 이 호족들이 지금 이렇게 득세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백성들의 삶은 당연히 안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예, 민, 이 민의 삶은 추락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제 들고 일어났던 난이 바로 원종과 애노의 난. 이건 이제 진성여왕 때, 진성 여왕 때 있었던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무너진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네. 천년의 역사가 이렇게 지금 정리가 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참 이렇게 마무리를 잘해야 되는데 항상 그 왕조의 끝은 마무리가 잘 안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문화적인 측면을 좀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적인 측면. 자, 이 문화적인 측면에서는 여러분들 뭐가 있냐면요. 선종이 굉장히 유행을 해요. 선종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구산선문 아홉 개의 아홉 개 유명한 산에 이 선종을 실천하는 어떤 그런 사찰들, 예, 이런 게 등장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불교 종파에는 교종과 선종이 있어요. 교종은 뭐냐면 말 그대로 교리, 글자를 읽어가지고 부처님의 말씀을 깨닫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글자를 아무나 읽냐고요. 예, 아무나 못 읽죠. 그러면 부처님의 말씀을 깨달으려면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 글자를 읽을 수 있는 특권층들만 하는 거네. 그죠? 교종은 이래요. 근데 선종은 뭐냐면 글자를 통해서 부처님의 뜻을 아는 게 아니라 참선을 통해서 부처님의 뜻을 깨닫는 거예요. 참선을 통해서. 이건 뭐냐면 누구나 다 부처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누구나 다 부처가 될 수 있다는 말은 누구나 다 왕이 될 수 있다는 말. 신라시대는 누구나 왕이 될 수가 없어요. 골품에 의해서 이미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골품에 의해서 시스템이 지금 세팅되어 있는 시스템을 깰 수 있는 논리가 바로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 누구나 왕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여러분들? 호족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호족들이 폭발적으로 왜? 내가 왕이 될 수 있는 논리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또 있어요. 뭐가 있냐면 풍수지리가 있습니다. 아, 결정적이죠, 여러분들. 풍수지리. 풍수지리. 이제 경주의 기는 쇠했다. 경주의 기는 쇠했다. 내가 있는 이 지역에서 왕의 기운이 뿜어나고 있다. 내가 왕이 되는 이유야. 선종과 함께 풍수지리도 역시 호족들의 폭발적인 인기를 끌게 되면서 이 호족들은 바로 이런 선종과 풍수지리를 빡빡 밀어주게 되는 것이죠. 네, 이게 바로 신라 말기의 모습이에요. 항상 이런 거 보면서 아, 인생 참 잘 마무리해야 되겠구나. 예. 왜냐면 여러분 신라 역사가 천년이에요. 그 엄청난 역사가 이렇게 이런 모습들 때문에 무너지고 있는 모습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사람의 인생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여러분들 뭐 육십, 칠십, 팔십 인생을 디자인하면서 살아가겠지만 맨 마지막 마무리를 잘 못하면서 이제까지 힘들게 만들어왔던 그 모든 시간들을 허물어뜨리는 그런 우를 범할 수도 있구나라는 거 이 신라 천년의 역사에서 여러분들 좀 한번 배워보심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무리 잘합시다.